아니 제우스 신 무슨 신 막. 자, 나보나 광장에 왔습니다. 오늘의 스케줄 마지막이죠. 나보나 광장. 나보나.
나보라?
나보나. <laughs> 뭔 없어가지고. 나보나. 나를 보나.
나보나.
<laughs> 계속 찍어달라고 저러고 있지 않는가. 나보나. 나보나 광장 아이가 나보나. 물이 있습니다. 시원한 물에 퐁당 빠지시죠? <laughs> 나보나 광장으로 해서 로마는 마지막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짜잔!
짜잔.
<laughs> 굿바이 로마. 아.
로마 굿바이.
로마 굿바이 로마.
그림이나 구경하고 가자.
웃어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됐어.
<laughs>
아.
야, 이게 어떻게든지 햇빛에 뜨거워서
뜨끈뜨끈하지?
열이 식지를 않네.
<laughs> 뜨끈뜨끈. 예, thank you.
이거 던지를 하면 잘하네. 야, 이리 와. 너 언제 먹으려고 그래?
그래, 먹어.
아유, 괜찮아. 안 먹어도 돼.
야, 한 모에 많이 먹어도 머리 아파.
안 먹어도 돼.
너만 다 먹으면 머리 아프다.
도대체 진짜 다
<laughs>
내가 말을 안 하는데 안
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머리 아파. 이 아줌마 듣가다 머리 아프다니까.
아, 더워.
그렇지,
네가 좋아하는 젤라또, 네가 그렇게 원했던 젤라또잖아. 왜?
저번에 먹었던 집이 더 맛있어.
더 맛있다고?
어저께 바티칸에서 먹었던데.
거기가 더 맛있다고?
여기는 우리가 원하는 게 없어서 그런지 별로야.
네가 만족함이 뭐가 있겠니? <laughs> 쉴 틈 없이 초목초목 하면서 저 지랄하는 거 봐라. <laughs> 존나 쉴 틈 없이 먹으면서. 아이.
그러니까. <laughs> 존나 처먹하면서. 아씨. 샤베트 같은 종류를 원했는데.
아유,
엄마 이제 지금에서 아끼 먹는다.
왜?
빨리 아끼 먹어. 시원한 게 지금.